그 터진다는 생각으로 강화하니까 성공을 못하는 거야. 무조건 붙인다는 생각으로 강화를 해야지. 응?
선생
아!
맞네요. 선생님 오늘 지환이랑 보스 돌고 체력 드시죠? 보스 언제 도십니까?
저 오늘 보스 안 돌아요. 마기단이 어디서 나오냐? 마기단, 마기단. 데미안, 데미안, 데미안 어딨어? 데미안. 데미안 뒤졌다. 어, 데미안 소리 좋구만. 칠흑! 요번이 육 트째입니다. 육 트. 여러분들 저번에도 영 점 육 퍼센트 터지지 않았습니까? 예? 그 파방은 해야 됩니다. 칠흑템은. 예? 진짜 마기단 내 녀석! 진짜 징글징글하구나. 어? 가자! 아! 좀! 아니 이럴 거면은 십오 성 강화권 사지 개새끼야! 아, 파방 안 했어. 씨발 설마 터지겠어? 와 진짜 안돼요. 그거 이십이 성 지르는데 그딴 그 날먹 같은 백 퍼센트 강화권 사오면은 마기단 형님이 이십이 성 안 보내줘. 어? 그 정성을 다해가지고 십오 성을 띄워줘야 어? 그 이십이 성을 보내주지. 뭐 날먹 같은 그런 날비를 쓸라 그래. 응? 아 근데 이거 뭔가 갈 것 같아. 느낌 왔어. 왜냐면은 여기에서 너무 밀당을 잘했어 얘가. 얘가 밀당을 너무 잘했어. 잠깐만, 얘 이십이 성 간다 얘는.
마기산도 가오가 있지. 체면 좀 살 군단장 대.
여러분들 지금이에요. 지금이야. 지금 바로 가야 돼.
응.
이거 바르고 이 지금 감 왔어. 오케이.
생길 수밖에 없다. 이응.
자, 띄우기만 하면 된다. 여기서 띄우면 되는 거야. 담배 하나만 피고 올게요. 어, 한 잔 받으시죠. 예.
이 새끼 마기산 제사상 소주 올렸네. 크크 수고.
어! 봤어. 가자. 다음 네가 갈 거. 십구 성.
일 박종우 견제하려고 보고 있네.
강원계가 보기 전에
크크 길드는 일 박종우.
플레임 헤이즈! 내가 볼 수 없어!
좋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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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신님, 안녕하세요. 저번에 몽환의 벨트 강화할 때 깝죽거리면서 자리 이동하면서 강화하다가 이십일 강에서 터졌을 때 너무나도 후회했습니다. 그냥 여신님 앞에서 강화했으면은 충분히 보내주셨을 텐데 그때 정말 사죄드립니다.
종우형 메이플에 돈 다 써서 초코파이에 소주 먹는 거 좀 짠하네. 이는 여신님 제물 바칩니다.
이런 씨발년아!
마기산 받아주십시오. 입니다. 근본 넘치는 메이플 처음 시 단풍나무 앞에서 해야 뜨지. 불여시를 믿고 업.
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하인즈씨. 그 우습던 삼십짜리 애송이가 조만간 검은 마법사의 대적자로 성장하고 있습니다. 그 제가 다름이 아니고 아이템 하나가 좀 필요한데 좀 보내주실 수 있겠습니까? 잘 부탁드립니다. 아니 뭐 이십 강부터 일단 가야 되긴 한데 이십 강 되면 좀 가릴게요. 아, 무서워가지고 못 보겠네 진짜 요즘. 음.
솔직히 십오 성 확률 리을임 십 퍼센트 같은데. 짜풍나.
어, 바실리 오랜만이야. 그 담배 한 대 피우고 올게. 날 일상곡까지 안 나라고 개새끼야. 강원기, 내 녀석이 보기 전에 난 이 메이플 크로아 월드에서 사라지도록 하겠다. 플레임 헤이즈. 자, 십구 성. 나의 마력은 충분했어! 어.
아 진짜 이 정도면 그냥 한번 붙여주면 안 되냐.
아, 씨발 진짜. 아, 족같아 그냥. 아, 진짜 씨발. 아, 진짜 모니터 때려야 되는데. 아비씨. 존나 때리고 싶은데. 아비씨. 아, 이십이 성도 안 갔는데 술 다 먹었어 지금. 아, 나 씨발 진짜 맨정신 못하겠다 이거. 아.
원기야 불쌍하지 않냐. 좀 붙여줄 때 된 거 같다.
아, 나 진짜 술 지금 이거 먹고 싶은데 이 요만큼 남았어. 어, 어떡해. 응? 이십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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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성!
미친놈. 실성해 내리 리은 크크.
가자!
우리 모두 열심히 영차 영차에서 마기산돼서 마기산돼서 안을 빼도 영차 영차.
하! 어, 씨발!
아니, 좋아할 땐 일렀어.
정보 이십 성에서 파괴 안 되고 이십이 성을 갈 확률은 오십 퍼센트 조금 안 된다.
아, 나 맨정신을 못하겠어 진짜. 아, 라고? 강홍이가? 아, 얘 좀 불쌍하긴 하다. 붙여줄까? 라고 생각하는 이 순간! 음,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, 대압이. 아. 에? 아! 개새끼야! 붙었다! Let's go! Let's go! 제발, 제발. 아!
Two thousand years later.
아, 진짜 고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축하한다 준우야.
씨.
내가 다 눈물이 나네.
씨발.
유유유유유.
아, 나 진짜, 나 진짜 존나, 나, 나 진짜 울 것 같아, 씨발. 아, 진짜, 씨발.
여기서 끊고 기분 좋게 가자 하는 기쁨을 누려도 된다.
나 진짜 요즘 돈이 없어가지고, 씨발. 이거 소주에다가 맨날 초코파이로 안주 먹고. 아, 진짜 너무 힘들었다. 아, 진짜. 뭐 이십삼 성이야? 개새끼야! 삼 퍼센트인데, 씨발! 족가 소리 하지 마. 아, 개새끼야, 미친 소리 하고 있어. 마다마다!